덕산고등학교 오 번 문제. 오 번 문제는 굉장히 쉬운 문제에 속합니다. 어, 노란 책에서 연습을 했던 문제 중에 하나예요. 방정식이 있고 그 방정식이 원이 되고 싶대요. 방정식이 원이 되려면 뭘 끄집어내와야 해? 알제곱을 끄집어내와야지. 원이 되기 위해서는 반지름이 있어야 원이 되는 거고, 그, 즉 알제곱 값이 영보다 크다라는 부등식을 풀어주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알제곱 값을 구하려면 상수항에 해당하는 삼 케이 플러스 일을 넘기겠죠? 알제곱은 마이너스 삼 케이 마이너스 일에 여기에 추가적으로 뭘 더해? 일 차 계수 반의 제곱. 일 차 계수 반은 마이너스 이 케이 제곱을 하면 사 케이 제곱. y 일 차 계수 마이의 반의 제곱. 반은 마일 제곱하면 일입니다. 이 값이 영보다 커야지만 돼요. 동류항 정리를 해주고 영보다 크다. 이 차 부등식 영보다 크다는 답을 큰 큰 작작으로 쓰죠. K로 묶어주시고 사 케이 마이너스 삼 영보다 크다. 이게 영이 되는 값은 영도 있고 사분의 삼도 있어요. 답을 어떻게 쓴다? 사분의 삼은 크니까 K가 사분의 삼보다 크고 또는 영이 사분의 삼보다 작죠? 작은 값인 영보단 작다. 이렇게 해서 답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